저희 오늘 이 태국 친구들끼리 온 여행의 마지막 밤의 식사는 바로 백종원이 극찬한 째오쭐라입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웨이팅 내볼 때 거의 이거 한 30분 해야 될 것 같은데 이거?
뭐 있나?
뒤질 것 같아. 아, 오늘 진짜 쩔어서 자야겠다. 안 되겠다.
솔직히 사람이 너무 많아서 이거 예상이 좀 불가능한 그런 상황이야. 주위에 아무것도 없는데 여기만 이런다는 게 너무 황당하네.
시간.
어?
기다려야 돼?
인정, 인정. 왜?
2시간을 기다려야 한답니다.
2시간. 그 예약을 했는데도?
여기는 정말 한국 사람이 거의 없는 완전한 로컬 식당이라고 보시면 돼요. 백종원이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한국인이 그거 없다는 것은 상권적으로나 조금 어렵지. 여기 오려는 거 아니면 여기 굳이 올 필요가 없지. 기다릴까 말까 지금 되게 고민하는 제 친구들입니다. 와, 제가 지금 2시간 기다리려고 해서 툭툭을 타고서 여기 인근에 있는 차이나타운을 갔다 왔어요. 그런데 지금 이제 왔는데 옆 건물에 이 문 닫은 곳까지 앞에 노상을 깔고서 식사를 하고 있습니다. 엄청나죠, 진짜. 중요한 게 한국에서는 예를 들면 저희가 여기가 식사하는 집이거나 국수집 빨리 회전율이 빠르니까 기다리겠는데 여기는 똠얌라면 집이라고 하는데 술집이거든요. 지금 기다린 게 한 50팀 정도 되는데 그게 2시간이면은 정말 오래 걸리는 거거든요. 제가 볼 때 외부 테이블까지 해서 여기 정도면은 테이블 한 50개 넘을 거예요. 한 바퀴 도는데 2시간이면 술집 정도인데 그래도 이게 기다린다는 게 대단하네요, 진짜.
얘기할게. 이게 먹는 거야. 이게 포기야. 태연아, 너 하나 해야 돼. 먹는다, 안 먹는다야. 말하지 마. 공유하지 마.
아니야, 궁금해서 그냥.
생각만 해. 아니야.
그냥 자기 의견대로.
다음에 성아, 먹는다야, 안 먹는다야.
나는 딱 나는 근데 확실한 사람이.
명확해. 하나, 둘, 셋. 토달지 않아.
나는 근데 확실한 사람이.
토달지 않아. 매기도 하면 안 돼.
나는 의견을 확실하게 피력해.
재현아. 먹는다, 안 먹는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내가. 하나, 둘, 셋.
먹자.
나는 이게 3개 나올 줄 알고 나 이거 한 거거든. 내가 이거 3개 나올 줄 알고 이거 한 거거든.
아, 그래? 근데 이 시키면 금방이지 아이가.
저 우정을 깨는 마음이야.
뭐라고?
저희가 진짜 이게 지금 기다리는데 한계가 있는데,
80점면은 금방 될 것 같아. 그러니까. 나도 그냥 맛만 보고 싶어.
저희에서 1시간이라 그랬거든요? 근데 제가 볼 때 1시간보다 더 기다릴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예약을 해야 되나요?
예약 안 받아요.
아, 안 받아요?
84번.
혹시 어디서
저 아저씨.
진짜 엄청나게 오래 기다려야 느낌이 듭니다. 없어요. 다시 기다립니다. 이제 비주얼을 보면 그렇게 막 먹고 싶은 비주얼은 아니에요. 제 개인적으로.
대단히 대단한 건 아니긴 하더라.
이거 얘 순전 유튜브 때문에 먹는 거야, 얘네.
그러니까 쓰레기 좋네.
진짜.
순전 유튜브 때문에 먹는다고 하는데 아닙니다. 저 유튜브 때문에 먹는 거 아닙니다. 저는 구독자님을 위해 먹는 거예요.
땀 흘린 거 봐봐. 얼마나 열심히 했는데.
땀 보이시나요 이거? 나트륨?
난 오히려 한 주간 먹자고 할 것 같은데.
아니 나 먹고 싶은데 너무 아니
어? <laughs> 다 진짜 쩔었다.
우리 대신 그렇게 먹고 올래? 이러면 갈 것 같아.
내가 나쁜 애 먹으면 그냥 혼자 가버리는 거 알지?
니네 이거 먹어봤나?
난 먹어봐.
근데 솔직히 어떤데? 맛은 어떤데?
맛은 있어. 그냥 먹어봐.
그러면 기다렸다, 기다려.
먹어봐.
기다렸다, 기다려.
나는 그냥 일하고 있지 않아, 맛있어.
그래, 오케이, 오케이.
이게 20개가 10명이 빠진 20개가 아니라 10팀이 사라져가지고 그게 그냥 10팀이 빠진 거고 똑같은 거지.
태연아, 뭐 어떻게 되겠니?
기다려야지. 나는 무조건 기다린다.
지금 무슨 마음으로 1시간 기다리는 거니?
아무 생각 없이 기다려야지. 뭔가 마음이 기다리면 못 기다리는 거야. 힘들어서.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기다려야 돼. 형도 마찬가지 같아, 내 생각에. 자연스럽게 다가오는 것 같아. 다 물어라. 더 짜증나니까. 가져가, 나도 아, 이거 찍고 가는 거야?
야, 주작은 안 돼.
찍고 가는 거야?
아, 나 진짜 못 기다리겠어. 야, 가자.
번호 한번 물어보고. 실제로 쓰려고 하지 마.
<laughs> 뭘 물어봐.
지금 몇 번이냐? 안 넘어. 힘들어, 진짜. 아. 툭툭 빨리 달렸으면 좋겠다, 가가지고, 씨발.
어?
툭툭 타고 존나 빨리 가고 싶어.
먹고 와, 둘이.
먹고 와. 아, 진짜 힘들다, 오늘.
사진 찍어.
오, 뭐야, 너 뭐니? 갑자기. 저 지금 여자 둘이 앉아있잖아. 인제 그릇 갖다 줬다.
어?
이제 그릇 갖다 줬다.
그래서 뭐?
이제 그릇을 갖다 줬다고.
아, 그래.
안 돼, 안 돼, 안 돼.
야, 둘이 먹고 와. 심심해.
우리 같이 먹자.
아니야.
60.
60.
아, 우리 84.
아우, 가자, 가자.
지금 20번 손님이 먹고 나왔어.
아, 씨발, 가자.
그니까, 둘이 먹고 와, 그냥.
안 먹을래.
20번 손님이 지금 먹고 나왔다니까?
아니야. 의미가 없어. 네가 의미 찾아.
못 먹을 것 같아.
야, 어떻게 되냐 이거 솔직히 지금.
돈 들어와.
사람 주죠, 저를 몇 개 사람들, 한국 사람.
갈 거야?
갈 거면 주고.
아, 그래. 그래, 갈 거면 저 사람 주자. 난 솔직히 말해서 라면이 씨발 거기서 거기지 씨발.
아.
무슨 신라면 끓여 먹어 집에서. 라면이 씨발 거기서 거기지 씨발. 무슨 신라면 끓여 먹어 집에서.
라면이 씨발 거기서 거기지 씨발. 신라면 끓여 먹어 집에서. 왜냐면 20번 고객이 지금 먹고 나온 거면 아직 한참이나 더 나와야 돼.
난 먹어봐 상관이 없어.
먹고 와.
호야, 너 분량 뽑고 오라니까?
나 먹고 싶기는 해, 솔직히.
먹고 와, 진짜로.
근데 너무 힘들어.
먹고 와.
먹고 와.
지금 1시간
5천만 국밥인 여러분들, 대한민국 대표 국밥인 국밥인입니다. 오늘 좀 못 기다리겠습니다. 가겠습니다.
그죠?
어디?
기다리신다고.
네, 맛있게 드세요. 코리아 파이팅.
아, 코리아 화이팅! 박태원이라고.
제가 정말 이거 다시 먹으러 오겠습니다.
우리가 젊었어도 먹을 수 있었어. 그분 몇 번이었어?
100번인가 그랬던 것 같은데?
못 먹는 진짜.
다음에 좋은.
이게 포기할 때 포기를 할 줄 알아야 돼.
그래, 빨리 포기할.
매사에.
아까 나 툭툭해서 오는데 나 진짜 눈 감고 한 5분 졸았어.
저 뒤져. 눈 감고 가면은.
아니, 어떻게 했는데 이렇게 기다리지? 우리 솔직히 이거 3시간 기다려야 됐어.
힘든 걸은 거야.
아니, 사람도 많던데.
봐봐, 우리 여기 10시 반에 왔잖아. 2시간 기다렸잖아.
이게
근데 원래 예약이 안 되는 거가 아니나?
아, 날 됐었는데 바꾼 거 같다. 난 예약해서 왔었거든.
그럼 거의 이 사람들은 한 10시부터 와서 기다리겠다.
10시부터 안 돼. 여기 9시부터 알파 와야 될 거 아니야.
와.
내일 또 맛있는 거. 이 노래 잘 들어보면은 이거 진짜 택시에서 계속 나오는 거야.
부릉부릉부릉 이거?
근데 나는 솔직히 근데 다행인 거는 배가 솔직히 너무 불러있어갖고 지금 맛있게 못 먹을 거 뻔했어.
나도 우리 차이나타운에서 우리 차이나타운 가기 잘했다. 진짜. 거기서 맛있는 거 많이 먹었어.
그러니까 오히려 차이나타운도 못 가고 여기서 2시간 기다리다가 내가 갔었으면 정말 그거는.
그치, 최악이었지.
여러분들 여기는 지금 예약이 안 된다고 합니다. 주말에 오실 거면
근데 이거 듣는 게 더 힘들어.
<laughs> 죄송합니다. 저희는 또 저희에게 떠나지만, 솔직히 이거 원빈이 어느 정도의 맛이냐 이거?
맛있어, 다 좋아할 맛이야.
어느 정도 급이야?
아니, 나도 가끔씩 먹고 싶어.
아, 그래. 여러분들 오늘도 국밥 하십시오.
광고 국밥에 건설 국밥.